나도 커피숍에서 뒤에서 떠들썩하게 웅성거리는 소리가 나면
안민이 됐기 때문입니다. 굶주린 난민들은 전달
의 절반만 받았다고 호소합니다.
상대방 말을 잘 못 알아듣겠어.
나머지는 보스로 불렸던
나도 테레비 소리가 잘 안 들려. 얼마 전부터 히어디엘 앱을 사용했더니 테레비 소리가 깨끗하게 잘 들려.
주로 미스터 김으로 불리는 브로커들을 둘러싼
나도 커피숍에서 뒤에서 떠들썩하게 웅성거리는 소리가 나면 상대방 말을 잘 못 알아듣겠어.
나도 테레비 소리가 잘 안 들려. 얼마 전부터 히어디엘 앱을 사용했더니 테레비 소리가 깨끗하게 잘 들려. 나는 테레비 앞에 스마트폰을 두고 소파에 앉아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하면 테레비 소리가 깨끗하게 들려서 좋아. 교회에서 설교도 울리지 않아서 잘 들리고 떠들썩한 카페에서도 목소리가 잘 들려. 나는 테레비 앞에 스마트폰을 두고 소파에 앉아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용하면 테레비 소리가 깨끗하게 들려서 좋아. 교회에서 설교도 울리지 않아서 잘 들리고 떠들썩한 카페에서도 목소리가 잘 들려.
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늘 성도의 마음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현재적으로 새롭게 하시고 갱신하시고 개혁하신다라는 말입니다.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늘 성도의 마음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현재적으로 새롭게 하시고 갱신하시고 개혁하신다라는 말입니다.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